자, 여기 뷰티앤부티에도 굉장히 많은 남자 시청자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맞아. 음.
어, 그럼요.
그쵸, 그쵸. 자, 여기 계신 분들도 굉장히 부러워할 만한 이템 중에 이템을 가져와 봤습니다.
예.
자, 시간 순삭 뷰티 체험 영상, 광희의 쇼뷰 영상 바로 만나보시죠. 요즘 같은 바쁜 현대사회에서 뭐든 간편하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진짜 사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단 오 분 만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헤어 메이크업 제품 제가 준비했습니다. 헤어를 만질 때 함께할 제품 바로 요 헤어 컬크림입니다. 예, 사실 옛날에 우리가 늘 쓰던 이 헤어 제품, 이렇게 꾸덕꾸덕한 제품 쓰다 보면 막 이렇게 하면 아주 그냥 하얗게 돼가지고 어떨 땐 비듬처럼 보이는 경우가 좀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그런 부분이 좀 없고 초보자분들도 정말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형이에요. 되게 부드럽고 지금 손에 짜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계속해서 이렇게 약간 부드러움이 좀 유지가 돼요. 어, 디카프리오인 줄? 어, 진짜로, 예. 근데 제품이 진짜 좋네. 오! 그리고 하고 나서 원래 손 씻을 때 이 제품 바로 손 씻을 때 엄청나거든요? 잘 안 닦여가지고 막 비누 몇 번 하고 뜨거운 물로 해갖고 따뜻한 물로 해갖고 하는데 이거 진짜 부드러워요. 마지막으로 이 헤어 픽스를 뿌려주면 머리 손질 끝이 나는데요. 자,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근데 헤어 픽서가 이렇게 우디향이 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탈모 완화 기능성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두피에 무리도 안 가고 또 고정도 되면서 탈모 관리까지 해주는 게 진짜 일거양득인 것 같아요. 일거양득. 예? 자, 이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완성이 됐으니까 메이크업은 제가 한, 한 단계 조금 톤을 올려서 한번 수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요 스틱 파운데이션이 그 주인공인데요. 자, 이 제품이 로션 그리고 선크림, 파운데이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올인원 스틱 파운데이션이라고 합니다. 와우. 자, 이 제품은 그런 얘기가 있어요. 한 번도 안 써본 분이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 어, 진짜로 제 주변에서도 연예인분들이, 남자 연예인분들이 이 제품을 쓰고 계시더라고요. 이게 또 자연유래 성분이라 이 민감한 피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외출 전에 이것저것 바르기 귀찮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면 딱 되잖아요. 그리고 이 스틱은 나 화장했어가 아닌, 어, 막 티나는 그런 느낌이 아닌 이 필요한 만큼 적당량만 발려서 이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내 피부처럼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손으로 펴발라야 하나? 아닙니다. 자, 여기 뒤에 솔이 있대요. 이거 진짜 편하게 잘 만들었어요. 이 촘촘하게 미세하게 잘 만들어서 그런지 뭐 진짜 진짜 좋다. 여기 남자 스태프분들이 몇 번 계셔가지고 살짝 얼굴에 약간의 홍조기가 약간 이 볼 쪽에 이제 그러면 한번 이거 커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오, 진짜 장난 아니에요. 효과 장난 아니에요. 보세요.
오, 네, 좋아요.
진짜 그쵸? 이 샵 못 가거나 급할 때 이거 바르고 나가면 정말 다들 샵 다녀온 줄 알 것 같아요. 진짜 커버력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 끈적임과 이 번들거림이 좀 적은 제품인 것 같아요. 사실 또 많은 분들이 또 고민이 있어요. 이 넓은 모공. 이 모공은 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이제 이거를 또 메이크업으로 살짝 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공이 지금 싹 가려졌는데요. 그쵸? 수염 자국이 그렇게 좀 세게 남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도 잡아주고, 그다음에 홍조도 잡아주고. 이 스틱 파운데이션으로 깨끗한 피부 만들고 헤어 컬 크림과 스타일링 세팅 픽서로 저 광희처럼 훈남으로 거듭나 보세요.
근데 요즘 이렇게 그루밍족이라는 관리하는 남자들이 점점 더 증가하는 추세래요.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여성 화장품 못지않게 또 남성 화장품들도 정말 다양해지고 있어요.
맞아요. 그쵸.
그죠?
맞아요, 맞아요. 사실은 왜 이제 뷰티 모델들만 봐도 정말 정말 잘생기시고 정말 멋진 분들이 뷰티 모델 엄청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치.
예. 이 제품은 로션 그리고 선크림, 파운데이션이 모두 들어있는 올인원 파운데이션이라고 합니다.
오, 올인원.
자, 그래서 남자들이 필수로 하나씩 꼭 갖고 다니는 이템인데요.
네?
안 그래도 진짜 뭐 남자분들, 물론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챙겨 바르기가 귀찮아요.
어.
남자들 특히 그렇잖아요.
더, 더 심하죠.
맞아요.
그치.
어.
하나로 끝내려고 하는 게.
막 샴푸도 린스 다 같이 들어있는 거 하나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
어.
사, 사실 많은 분들이 저는 이제 뭐 오만 가지 다 쓰는 줄 아시잖아요.
어, 막 아이크림 바르고 뭐 열
아, 절대, 절대, 절대.
어, 그래요,
아, 절대.
개 바를 것 같고.
오빠? 어.
지금은 아이, 아이크림 모델이기 때문에 아이크림까지는 발라요. 예?
어.
진짜로. 예. 에이에이치씨 모델이잖아? 에이에이치씨. 예. 근데 사실은 아, 뭐 그런 모델이 되기 전까지는 저는 그냥 로션 하나만 발랐었어요.
맞아.
그리고 샴푸도 아 진짜로 거, 거짓말 안 하고.
어. 누가 믿어. 진짜. 어.
그래서 이제 그 정도로 이제 귀찮아 하는데 많이 요즘 많은 남자분들도 이렇게 세 가지가 하나로 돼 있으니까 너무 편해 하시는 거예요.
음. 너무 편하죠. 어,
예.
맞아.
맞아요. 아, 이게 또 투톤으로 돼 있어서 약간 이렇게 자연스러운 톤을 또 발색을
맞아요.
어.
해주네요.
안에가 이 선크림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로션과.
아, 아, 그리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펴바르,
우와. 촉감 너무 좋아.
좋아요?
어머머머머.
촉감 너무 좋아요.
일단 커버력 되게 좋고
예.
음.
안착감이 되게 좋네요.
오,
음.
그러니까.
그리고 너무 매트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
전문용어.
어, 어, 어.
네.
너무 매트해. 난 또 좀 건성이라 매트한 거 좀 별로.
어, 맞아요.
맞아. 그리고 약간 모공 사이사이를 다 이렇게 커버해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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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촘촘히.
예.
과하지 않고 진짜 자연스럽게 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연스러운 피부를 연출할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
네. 그 살짝만 제가 여기 손등에 발랐는데 저, 저 피부톤보다는 조금 어둡긴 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만약에 이제 쉐딩으로도 쓸 수 있을 것
음.
맞아요.
같고
그러니까.
맞아요.
피부톤에 맞으면 사실 이거는 약간 모공도 다, 다 잘 가려지고 트러블 같은 것도 너무 잘 커버해주셔서 너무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정말 저한테 딱 맞는 피부톤이에요.
어.
어, 공교롭게도.
아.
예.
근데 일단 이게 발랐더니 너무 잘 안착이 돼서 묻어나질 않아.
네. 오, 아!
아.
아,
그게 좋은 거야. 그게 좋은 거잖아.
우와, 이, 이 디테일.
예.
오, 진짜.
맞아요.
<laughs> 너무 티나지?
화사해졌어요. 그쵸?
나 좀 쑥스럽지만 너무 진짜 좋다.
예. 우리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laughs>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그쵸?
아, 이거 벌써 유명하대요.
여자애도 이렇게 만족할 정도라면 이거는 완전 인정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 진짜 저도 탐나는데요?
저도 사실 이 제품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저도 되게 깐깐했는데 저 리액, 리, 정말 리, 리얼 리액션 한다 그랬었거든요. 근데 뭐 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서 예. 방송을 하고 있어가지고 얼굴은 메이크업이 돼 있어서 이 목에 저,
네?
어,
목에다가
저, 저 지영 씨가 여기 어두운 부분을 좀
목에.
어, 네.
발라줄 수 있어요. 제가 아무리 발라도 이런 데가 어두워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쪽 예.
여기요? 아, 여기가.
이, 이쪽 부분이 어두워요.
오, 이거 봐요. 이렇게 딱 투톤이 나와요. 이 가운데는 그럼 선크림인 거죠?
예? 그 선크림이에요. 로션도 들어가 있고.
아,
이게 또 브러쉬로 펴 바르니까 확 또 달라지죠.
자, 막 자연스럽게.
어, 오.
블렌딩이 되면서.
아, 이게 진짜
진짜 이거 보세요. 톤이 잘 맞아졌죠?
진짜.
톤 정리가 됐다.
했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를 신발장 옆에다, 신발장 앞에 그냥 세수하고 나와서 머리 다 하고 나가기 직전에 선크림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발라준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 브러쉬가 진짜 한 큐 것 같아요. 진짜.
그쵸?
어, 너무 편하다.
맞아.
브러쉬까지.
너무
음.
이 순식간에 제 목도 지금 밝아졌는데요.
편하다.
이 남자들 외모 관리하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음.
이 사용감도 좋은데 자연 유래 성분이라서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 중요하네요.
예, 예.
네.
음, 광희 씨가 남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뷰티 꿀템을 알차게 준비를 해주셨네요.
예. 맞습니다. 제대로 준비했죠?
네, 이 세 가지면은 진짜 외모 관리는 아주 문제가 없겠는데요?
음.
그렇죠. 이제 끝인데요.
네.
이렇게 간편템으로 완벽한 외모 관리가 완성이 되는데 사용 안 할 수 없죠?
없어요, 없어요,
그쵸?
예.
없어요.
자, 여러분도 이 삼 종 세트로 훈남으로 거듭나 보세요.